여러분, 오늘도 사주로 하루의 운명을 풀어보는 시간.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5년 5월 26일 을사년 신사월 을미일의 사주와 운세를 본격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2025년 5월 26일은 양력 기준으로 을사년 신사월 을미일입니다. 이날의 하늘의 기운은 을목, 땅의 기운은 미토입니다. 을목은 가늘지만 유연하고 끈질긴 풀이나 넝쿨처럼 자라나는 성질을 가졌고, 미토는 진흙과 같은 습한 땅, 곡식이 자라기 좋은 비옥한 토양의 성질을 지니고 있죠. 이 조합은 목이 토에 의해 약간 제어되지만 서로 크게 충돌하지 않고 온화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이날은 을사년과 신사월이라는 사화가 두 번 반복되는 사화쌍 중에 달과 해 위에 을목과 미토가 만나기 때문에 생성, 조화, 균형의 기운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날은 인간관계, 계약, 창작, 정리, 정비와 같은 일에 적합하며 특히 조용히 추진해온 일을 완성하거나 준비를 마무리하는 데에 아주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빠르게 결과를 요구하는 일이나 급하게 추진하는 일은 약간의 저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끈기 있게 밀어붙이는 스타일에게 유리한 날이며 성실한 자에게 기회가 오는 날입니다. 을미일은 나무와 땅의 만남입니다. 미토는 목기를 품고 있어서 을목이 크게 상하지는 않지만 을목이 지나치게 부드러워질 경우 결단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날은 결정과 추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외부 자극이나 조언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날은 감성적이고 직관적인 사고가 강해지는 날로 예술, 문학, 명상, 상담, 교육 등 감성을 활용하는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께는 매우 좋은 날입니다. 반면 지나치게 이성적이거나 숫자와 데이터 중심의 직무를 가진 분들에겐 조금 느슨하거나 집중력이 흐려지는 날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가장 운이 좋은 띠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의 띠가 포함되어 있나요? 잘 들어보세요. 1위 토끼띠. 오늘은 토끼띠 분들에게 정말 최고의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을목일간과 사화, 미토의 구성은 토끼띠에게 아주 좋은 생기와 귀인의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대인운, 협력운, 재물운이 함께 들어오는 날이기 때문에 누군가와의 협업이나 거래, 소통에서 뜻밖의 이득이나 좋은 제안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연애운 또한 상승세로 평소 관심 있던 사람과의 관계가 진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위 말띠. 을미일의 불기운과 말띠의 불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열정과 추진력 그리고 도전 정신이 폭발하는 날입니다. 특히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노력해왔던 분들에게는 그동안의 노력이 가시화되는 날, 즉 성과가 드러나는 좋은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격증, 시험, 계약, 발표 등 노력의 결과를 받는 날로 삼기 좋습니다. 자신감 있게 행동하세요. 3위 돼지띠. 이날의 을목과 미토는 돼지띠의 물기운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안정과 평화를 중시하는 돼지띠의 기본 성향을 긍정적으로 자극합니다. 특히 금전적 안정, 심리적 여유, 인간관계에서의 만족감을 느끼기 쉬운 날이죠. 다소 답답했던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과의 만남이 이뤄질 수 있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하루입니다. 반면 소띠, 개띠, 닭띠 분들은 오늘의 사주 구조와 충돌하거나 과로와 감정 소모가 커질 수 있는 조짐이 있으므로 과욕보다는 안정과 휴식, 그리고 타인의 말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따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건강운과 금전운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2025년 5월 26일 을미일의 사주는 조용한 끈기의 승리, 작은 것에서 큰 의미를 찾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고 화려한 변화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주변을 정비하는 데 집중하면 복이 들어오는 날이에요. 오늘은 무리하지 말고 내가 가진 것을 차분히 정리하고 다가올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그 준비가 생각보다 큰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